자, 이천이십사 년 고이 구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볼게. 자, 소재는 불리한 결과에 대한 과정의 공정함을 믿지 않고 공정한 과정은 우리 자신 때문이라고 믿는 사람의 경향입니다. 자, 좀 공감이 될 수 있어. 한번 읽어봐. 자, when we get an unfavorable outcome, 좀 뭔가 불리한 결과를 얻게 되면 the last thing we want to hear, 우리가 듣고 싶은 마지막 것, 즉 우리가 듣고 싶지 않은 건 뭐냐면 그 과정이 공정했다라는 거야. 과정이 공정했다면 변명거리가 없잖아. 그치? 자, 그래서 불공정한 결과에 불공정한 과정이 있었어. 그치? 이 결합은 화가 나겠지, 그치? 뭔가 불공정해서 내가 불공정한 얼- 아, 좀 불리한 결과 얻었잖아. 근데 이 혼합은 화를 내게, 화, 그러니까 분노를 일으키게 만들기는 하지만 이 혼합은 그 혼합과 더불어 뭔가 위로의 상이라는 걸 가져온대. 위로의 보상이 뭐냐면 탓하는 거야. 그 안 좋은 결과를 고자, 과정이 별로 안 좋았잖아, 그치? 그러니까 다른 무언가에게 탓하는 가능성이야. 우리 빼고. 우린 아니야. 즉 우리는 안심시킬지도 몰라. 우리 스스로를 믿음으로써 우리의 나쁜 결과는 우리와는 have to do with 관련이 있던데 little이니까 거의 관련이 없다고. 그리고 everything to do with unfair process, 이 불공정한 과정과 모든 것이 관여가 돼 있다라고 믿음으로써 우리를 안심시킨다라는 거지. 근데 만약에 과정이 공정하잖아. 그치? 자, 그럼 우리는 거의 외부화 시킬 수가 없어. 쉽게. 그 결과를. 우리는 얻은 거야. 우리가 얻은 것을 정정당당하게 얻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과정이 공정하잖아. 우리는 믿게 돼. 우리의 결과는 타당하다고. 마땅하다고. 그리고 그렇게 믿는 것은 어떤 방식이냐? 말하는 또 다른 방식. that절을 말하는 또 다른 방식이야. that절 끝까지 갈게. There must have been something. 무언가가 있었음에 틀림없다라는 걸. 그치? About ourselves. 우리 스스로에 대해, 우리 스스로에 대해 무언가가 있었음에 틀림없다라고 말하는 또 다른 방식이야. 우리가 무엇을 했든 아니면 우리가 누구이든지 간에, 그치? 그 결과에 영향을 준 무언가가 우리에게서 있었음에 틀림이 없다라고 말하는 또 다른 방식이라는 거야. 그래서 과정이 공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탓할 거리가 생기는 거고 과정이 공정하면 이제 결과는 공정 정정당당히 나온 거니까 이제 뭐야? 음, 외부로 탓을 못하고 이게 나의 무언가에 의해 된, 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.